자, 이백사십을, 이백사십을 가장 작은 자연수로 나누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고 싶답니다. 그러면 이백사십에다가 어떤 수를 나눌 거예요. 그랬을 때 얘가 어떤 수의 제곱이 된다. 이 어떤 수의 제곱이 된다는 것은 얘가 어, 소인수 분해했을 때 뭐 다 여기가 지수승이요. 다 짝수승으로 다 이루어지면 돼요. 홀수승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백사십을 소인수분해를 먼저 해볼게요. 이백사십을 어, 삼, 팔에 이십사, 그 다음에 뭘로 할까요? 십으로 할, 어, 오로 합시다. 오, 일은 오, 오, 육, 삼십. 자, 십육은요. 이, 팔에 십육, 이, 사, 팔, 이, 이, 이가 되죠. 그래서 이의 몇 승입니까? 이백사십이라는 것은 이의 사 승 곱하기 삼 곱하기 오, x로 할 거예요. 자, 얘가 어떤 수의 제곱이 되려면, 어떤 수의 제곱이 되려면요, 여기 지수가 다 짝수가 돼야 돼요. 근데 여기는 홀수죠. 삼하고 오를. 그래서 이 x가 삼하고 오가 돼서 얘하고 얘하고 약분되고 얘하고 얘하고 약분되면 이의 사 승이 된다는 소리예요. 그쵸? 그러면 우리가 몇 승이 되는 거야? 여기가 이의 사 승이 된다는 것은 십육이 된다는 거고요. 그쵸? 십육은 사의 제곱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나눠줘야 되는 이 수는 뭐예요? 그러므로 십오라는 거로 나눠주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어떤 점을, 이런 문제는 어떤 점을 잘 보면 된다고요? 이 지수가 짝수가 되게끔 만들어줘요. 어, 그래서 얘가 홀수면 얘를 나눠주면 되는 거죠. 그쵸?